음, 자, 이제 수학 이 저번 시간에 이어서 수능 특강 주요 문항 몇 개만 보고 갑시다. 이제 나머지 세 문제는 다 칠 강에서 나왔는데 정적분의 활용, 아무래도 이 부분이 수능에 좀 많이 자주 나오는 부분이고 되게 중요한 부분이라서 잘 보도록 합시다. 자, a가 오보다 클 때 에프엑스가 일, 오, a에서 이제 x축과 만나고요. 자, 요 넓이, 요 넓이, 요 넓이를 에스원, 에스투, 에스쓰리라 하면 이게 등차 수열을 이룬다. 자, 물론 수학 수투에서 등차 수열이라는 표현은 쓰면 안 됩니다. 엄밀히 말하면. 엄밀히 말하면 등차 수열이라고 쓰진 않지만 뭐 그냥 그러려니 하는 거죠. 자, 그럼 등차 중항의 성질에 의해서 에스원 플러스 에스쓰리가 얼마야? 에스투 플러스 에이제곱이 되겠죠. 자, 근데 봐봐. 에스원은 뭐가 돼? 그렇죠. 마이너스 붙이고 영부터 일까지 에프티디티. 에스투는 그냥 일부터 오까지 에프티디티. 에스쓰리는 지금 밑에 있으니까 마이너스 붙여서 오부터 이까지 에프티디티. 자, 그러면은 에스투 마이너스 에스원 마이너스 에스쓰리 플러스 에이제곱이 영인 거야. 그러면은 봐봐. 마이너스 에스원이니까 플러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이렇게 될 거고, 그럼 결국 이 세 개를 다 더하면은 integral 영부터 a까지 에프티디티 플러스 에이제곱은 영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이 식에다가 영부터 a까지 적분한 다음 에이제곱을 더해주면요. 양변이 에이제곱 곱하기 마이너스 십이분의 일 에이제곱 플러스 a 마이너스 십이분의 삼이 영 이렇게 나와. 이분의 삼이 영. 그래서 a는 영이 아니니까 에이제곱 마이너스 십이에이 플러스 십팔은 영이고, 그럼 a는 얼마? 육 풀마 삼 루트인데 a는 오보다 크잖아? 그러니까 a는 육 플러스 삼 루트 이죠. 그럼 에프육은 뭐야? 에프육은 에프육은 오 곱하기 육 마이너스 a니까 마이너스 십오 루트 이가 되겠죠. 자, 그 다음은 칠 강 바로 레벨 사야. 자, 사, 최고차항 계수가 일인 사 차 함수가 있는데 일, 영을 지나고 접선 L의 기울긴 양수고, 자, 에프엑스는 원점에서 접하고 에프일이 영이지. 그러니까 에프엑스를 뭐라 쓸 수 있어? x제곱 엑스 마이너스 일 엑스 마이너스 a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은 접선 L이니까 우리는 L을 구해야겠죠? 그럼 L은 에프 일 엑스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죠? 자, 근데 에프 일이 뭐야? 에프 일이 자, 에프 프라임 일은 여기다가 이거를 미분 미분해야 되니까 어, 이거 미분하고 일 대입하면은 어, 일 마이너스 a의 엑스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 Ln. 자, 그러면은 이 직선과 이 직선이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야 돼. 그래서 연립을 해주면은 엑스 마이너스 일은 이제 그러니까 결국 그냥 직선이 이렇게 돼가지고 그래서 뭐 이게 이렇게 돼야겠지. 아니, 아니 이게 이게 뭐 이런 식으로 돼가지고 일,영이 이렇게 있으면은 이제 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돼야겠죠. 그래서 fx equal l은요. Fx equal l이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을 중근으로 갖고 하나 더 중근으로 가지면 돼. 그러면은 엑스 마이너스 일은 날라가고 그러면은 x제곱 x-a 플러스 a 마이너스 일은 영이 나오고 다시 엑스 마이너스 일로 묶으면은 x제곱 플러스 일 마이너스 ax 플러스 일 마이너스 a가 영이 되니까 엑스 마이너스 일은 다시 날라가고 이 방정식이 뭘 가져야 돼? 중근을 가져야 돼. 그리고 지금 에프 프라임 일은 양수잖아, 양수. 그래서 a가 일보다 작아야 되죠. 그래서 중근을 갖는다. 그래서 일 마이너스 a제곱 마이너스 사에 일 마이너스 a는요. 따라서 a는 마이너스 삼이거나 일이 나오겠죠. 따라서 a는 얼마? 아, 마이너스 삼. 그럼 x제곱 플러스 사였으니까 x 플러스 이의 제곱이 되겠지. 그래서 여기가 마이너스 이고 여기가 일이니까 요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는 그때 공식은 알려드렸죠. 삼십 분의 최고차항 계수 곱하기 요 사이 거리의 오 제곱. 그래서 십분의 팔십일이 되겠죠. 뭐 그렇게 안 하시고 마이너스 이부터 일까지 그냥 에프엑스에서 L 빼서 뭐 적분하셔도 답은 똑같이 나와요. 근데 좀 복잡하니까 이래서 뭐 적분 공식들 몇 개만 좀 외워두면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고. 자, 칠 강의 마지막 문제야. 그러니까 수, 수특 마지막 문제 이. 자, 에프엑스는 최고차항 계수가 오인 사차 함수고 에프영은 영보다 작고 gx, 자, 에프일은 g를 갖고 지엑스는 에프엑스와 원점 대칭 함수다. 에프엑스와 지엑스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는 이십사이다. 자, 그럼 봐봐. 원점 대칭이니까 그냥 이해하기 쉽게 f를 이렇게 놔볼게.
그럼 원점 대칭이니까 이제 마이너스 붙이고 x 대신에 마이너스 x만 넣어주면 되죠. 그래서 마이너스 오엑스 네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bx제곱 플러스 이엑스 마이너스 d. 그러니까 홀수차항은 그대로니까 그냥 홀수차항은 무시하고 계산을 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에프엑스를 오엑스 네제곱 플러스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b 이렇게 놔볼게. 그리고 지엑스를 마이너스 오엑스 네제곱 마이너스 에이엑스제곱 마이너스 b 이렇게 놓을 수 있죠. 그럼 에프일이 지일이니까 에프일이 뭐가 돼야 돼? 에프일은 마이너스 이제 지일은 원점 대칭이니까 마이너스 에프 마이너스 일이 될 거고 이거는 마이너스 에프일이랑 똑같죠. y축 대칭이니까. 그래서 에프일이 영이 돼야, 영이 돼야 되니까 b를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오라고 쓸 수 있겠죠. 그럼 여기는 a 플러스 오. 자, 그럼 에프일은 지일이니, 에프일이 지일이니까 에프 마이너스 일도 지 마이너스 일이어야 돼. 자, 그리고 에프영이 영보다 작으니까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오가 영보다 작다, a는 마이너스 오보다는 크다. 그럼 f랑 g가 만나는 점이 또 있나를 보면은 십엑스 네제곱 플러스 이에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이에이 마이너스 십. 그래서 x제곱 마이너스 일로 묶으면은 이 빼고 그럼 오엑스제곱 플러스 a 플러스 오가 되죠. 자, 근데 a 플러스 오는 양수니까 실근이 일이랑 마이너스 일밖에 없는 거야. 그래서 둘러싸인 부분 넓이는 어떻게 구하면 돼? integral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 절대값 씌워서 에프엑스 마이너스 지엑스 디엑스. 자, 근데 이거랑 이거랑 똑같고 지금 부호, 부호만 바꾼 거니까. 그리고 y축 대칭이니까 두 배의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 절대값 에프엑스 디엑스 이렇게 쓸 수 있고, y축 대칭이니까 네 배의 영부터 일까지 절대값 에프엑스 디엑스가 이십사니까 integral 영부터 일까지 절대값 에프엑스 디엑스가 육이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풀어주면은 a가 마이너스 삼 이렇게 나오겠죠. 아, 마이너스가 아니라 플러스 삼 이렇게 나오겠죠. 그래서 지영을 구하라 했으니까 지영은 얼마? a 플러스 오니까 팔이 되겠죠. 팔. 자, 그래서 이렇게 수학 이는 여기서 끝내고 다음 시간에 확통 들어갈게요. 확통.